역대상 2 4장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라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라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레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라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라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열여섯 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여덟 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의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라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습니다. 레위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라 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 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리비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수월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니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와요 열째는 스가니요 열한째는 엘리야시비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훅바요. 열넷째는 예세보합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메리오, 열일곱째는 헤시리오, 열여덟째는 하피세스요, 열아홉째는 부다히아요 스무째는 여헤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기니요 스물두째는 가무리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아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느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므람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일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하베의 이르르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야요 이스라엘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모시오 슬로모스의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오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자 여리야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모함이요 우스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미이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야라 이시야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리아이며 무라리의 아들들은 마클리와 무시요 야하시야의 아들들은 분호이니 므라리 자손 야시아에게서 난 자는 분호와 소함과 삭골과이브리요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라살이니, 엘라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색에 이르르는 그의 아들 여라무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모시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왕과 사독과 아히멜렛과 제사장과 레위 우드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25장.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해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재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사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의 길을 얻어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아와 스리와 여사야와 심의와 하사베와 마띠디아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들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뢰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해만의게이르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마따냐와 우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기딸리와 로맘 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오시라 이는 다 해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도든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라. 이무리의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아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12명이요 셋째는 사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섯째는 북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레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두째는 핫사베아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셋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넷째는 마디디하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다섯째는 열애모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여섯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일곱째는 요스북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여덟째는 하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열아홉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한째는 호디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 두째는 기딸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셋째는 마하시오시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요. 스물넷째는 로맘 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12명이었더라. 26장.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베 가문 중 고래의 아들 무셀레메라. 무셀레메의 아들들인 마다들 스가레와 둘째 여디아엘과 셋째 스바데와 넷째 야든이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 여호에네이며 오베 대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밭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이사갈과 여덟째 볼레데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베 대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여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일과 오베과 엘사밭이며 엘사바스 형제 엘리후와 스마게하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베데덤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베데덤에게서 난자가 62명이며, 또무 셀레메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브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므리라. 시므리는 본래 맏 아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하여, 셋째는 드발리하여, 넷째는 스가리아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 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미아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리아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베데드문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숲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겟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 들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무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곶간과 성물 곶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라. 여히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우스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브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세르에게스란 자는 그의 아들 러하비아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모시라. 이슬로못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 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 노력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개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내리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슬로못과 그의 형제의 지휘를 받았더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베와 그의 동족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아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위에 있은 지 40년에 길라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루벤과 갓과 문낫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